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나타나엘이 당신 쪽으로 오는 것을 보시고 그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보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저 사람은 거짓이 없다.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하고 물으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필립보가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러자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스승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엘에게 이르셨다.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해서 나를 믿느냐? 앞으로 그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다. 이어서 그에게 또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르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우리는 미카엘과 가브리엘과 라파엘 대천사 축일을 지냅니다. 성경에 나오는 많은 천사들 가운데에서 이름이 직접 언급되는 천사들은 이 세 분의 천사들 뿐이기에 우리는 특별히 이 세 분을 대천사로 부릅니다. 미카엘 대천사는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 묵시록에 등장합니다. 그때 하늘에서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미카엘과 그의 천사들이 용과 싸운 것입니다. 용과 그의 부하들도 맞서 싸웠지만 당해내지 못하여 하늘에는 더 이상 그들을 위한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그 큰 용, 그 옛날의 뱀, 악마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자, 온 세계를 속이던 그 자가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미카엘 대천사는 천사들의 우두머리로서 악마들과 싸워 이긴 천사로 나옵니다. 가브리엘 대천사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루카 복음서에 등장합니다. 가브리엘 대천사는 즈카르야에게 나타나서 세례자 요한의 잉태 소식을 알려주었고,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예수님의 잉태 소식을 알려주었습니다. 이렇게 가브리엘 대천사는 하느님의 구원 계획을 미리 알려주는 천사로 나옵니다. 라파엘 대천사는 구약의 토빗기에 등장합니다. 바로 그때에 두 사람의 기도가 영광스러운 하느님 앞에 다다랐다. 그래서 라파엘이 두 사람을 고쳐주도록 파견되었다. 곧 토빗에게는 그의 눈에서 하얀 막을 벗겨 그 눈으로 하느님의 빛을 보게 해주는 것이고, 라구엘의 딸 사라에게는 토빗의 아들 토비아의 아내가 되게 해주고 또 아스모데우스라는 악귀를 내쫓아 주는 것이었다. 이렇게 라파엘 대천사는 병을 치유해주는 천사로 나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필립보와 나타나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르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은 창세기 28장의 야곱 이야기를 연상케 합니다. 야곱은 브에르세바를 떠나 하란으로 가다가 어떤 곳에 이르러 해가 지자 거기에서 밤을 지내게 되었다. 그는 그곳에 돌 하나를 가져다 머리에 베고 그곳에 누워 자다가 꿈을 꾸었다. 그가 보니 땅에 층계가 세워져 있고 그 꼭대기는 하늘에 닿아 있는데 하느님의 천사들이 그 층계를 오르내리고 있었다.
이처럼 천사들은 하느님의 나라에서 하느님과 함께 있으면서 하느님의 뜻을 인간 세상에 전해주기 위해서 하느님 나라와 인간 세상을 오가는 존재들입니다. 성경 곳곳에 자주 등장하는 천사들의 존재는 결국 하느님께서 우리 인간을 끊임없이 보살펴 주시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잘 말해줍니다. 하느님을 직접 볼 수 없는 우리들이기에 하느님께서 당신의 천사들을 보내주시어 당신의 말씀과 뜻을 전해주시면서 당신의 섭리대로 모든 일들을 이루어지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세 분의 대천사 축일을 지내면서 우리도 천사들처럼 하느님 말씀과 그분의 뜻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하겠습니다.